이사야 오십칠 장 십팔 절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아멘. 주여, 올해는 설날이 설날 같지 않습니다. 예년에는 가족들이 모여 가정가정마다 시끌벅적하고 웃음꽃이 만발했는데 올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제대로 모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주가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집들이 많고 부모님들은 자식 얼굴을 보고 싶어하고 형제자매들도 밀린 이야기를 하면서 회포를 풀어야 하는데 올 설 명절에는 코로나 팬데믹에 발이 묶여 그리움으로 지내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님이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의 서글픈 마음을 위로해 주옵소서. 주여, 명절이 되면 유독 그리움이 많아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하여 사랑하는 가족과 생이별한 이산 가족들은 한평생을 그리워만 하며 지내고 있사오니 저들의 한을 풀어주옵소서. 사고와 질병 등으로 사랑하는 가족과 이별한 사람들도 명절이 고통으로 다가오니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옵소서. 부모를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 배우자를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 자녀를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 친구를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 저들 모두를 위로하여 주옵소서. 주여, 사랑하는 사람들은 잃지 않았어도 마음이 괴로운 사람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인하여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과 휴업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실직을 하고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어 괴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사오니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고통하며 눈물 흘리는 사람들은 명절이 하나도 기쁘지 않으니 남몰래 흘리는 눈물을 닦아 주옵소서. 주여, 몸이 아픈 사람들도 명절이 기쁘지 않사오니 저들의 병을 고쳐 주옵소서. 고아와 가난한 사람들도 명절이 기쁘지 않사오니 저들이 상처받지 않게 하옵소서. 나라의 부름을 받은 국군 장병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한때의 잘못으로 인하여 옥에 갇힌 사람들도 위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억울하게 갇힌 사람들을 불쌍히 보시고 속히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 주여, 주는 위로의 하나님이시나이다. 모두가 행복해야 할 설 명절이 우울한 명절이 되었사오니 누구를 탓할 수 있으리까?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니 국민들과 세계인들의 슬픈 마음을 위로해 주옵소서. 코로나로 말미암아 고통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병과 육신의 병을 고쳐 주옵소서. 올 설은 힘들게 보낼지라도 명년에는 반드시 코로나 없는 설을 맞게 하시고 모두가 기뻐하고 행복하게 잔치하는 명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